내 이름은 나흥민. 이건 내 팬이 전해준 편지야. 크크. 과연 어떤 내용의 편지일까?
그걸 슛이라고 날리냐? 축구 너무 못한다.
이이이 뭐라고? 우리를 응원하는 팬이라면서 왜 말을 이렇게 하는 거야?
뭐지? 오늘따라 왜 이렇게 컨디션이 안 좋은 거지?
또 편지네. 왠지 편지를 읽는 게 겁난다.
나흥민 선수 안녕하세요. 저는 나흥민 선수의 오랜 팬이에요. 나흥민 선수의 활약을 보는 건 저에게 있어 너무 즐거운 일이랍니다. 나흥민 선수의 활약을 항상 감사하게 생각하고 있어요. 앞으로도 항상 응원할게요. 화이팅!
크흑, 감동이야. 요즘 내가 컨디션이 좋지 않았는데도 이렇게 응원을 해주다니. 이런 응원을 받게 돼서 너무 감사해. 앞으로는 더 힘내야지.
자신의 실력을 비웃는 편지를 받은 나흥민은 팬으로부터 예상치 못한 비난을 받게 되어 너무 속상했습니다. 그렇게 비난을 받고 풀이 죽어있던 나흥민은 이후 따뜻한 말로 자신을 응원하는 내용의 편지를 받고는 팬에 대한 감사로 마음을 회복하게 되었네요. 이처럼 교회에 덕이 되지 않는 말은 하나님의 나라를 건설하는 데 방해 요소가 됩니다. 주님은 우리가 선한 말을 함으로써 교회를 견고하게 세우는데 함께하기를 원하십니다. 이제는 육신의 욕심을 따라 함부로 말하던 습관을 버리고 서로에게 선한 말을 하며 하나님의 은혜와 축복을 나누는 성도가 됩시다.